지금 이 모델은 임플란트 소구치잖아요. 그러면 이 교합면 크기에 비해서 밑에 마진 쪽이 넓어요. 그리고 요렇게 치주 때문에 그러죠. 치주 잇몸이 내려가서 그래서 안 들어갈 거예요. 일단은. 그래서 좀 이따 contact margin을 깎고 놓을 건데, contact은 바닥에 색칠을 했을 때 최대치 요런 식으로 contact을 그리고 그 실제로 깎고 나면 삼분의 일만 남고요. 나머지는 다 날아가요. 지금 이렇게 넓어 보여도 나중에 없어질 거고, 마진이 중요한데 마진이 요 친구가 이제 abutment가 기성입니다. 기성 abutment는 치은 레벨을 맞추질 않아요. 그러면 요 위에 보면 여기 볼록 나온 거 있죠. 위에서 보시면은 여기 테두리 부분이거든요. 음, 여기 테두리 부분. 이게 이제 abutment margin인데 이 abutment margin level 중에 abutment level인 거예요. 그러면 이 원장님이 이 밑에를 안 해줬죠. 그럼 어떤 일이 생길까요? 마진을 딱 맞추면 이 밑이 쑥 들어가면서 약간 깊은 서랍 같은 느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음식물이 끼면 안 빠져요. 그래서 원래 제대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어, 원장님들이 가끔 오다를 낼 때 이렇게 내요. 치은 레벨에 맞춰주세요. 음, 그러면 치은 레벨에 맞추기 위해서, 잠깐만, 이게 화면이 자꾸 흔들린다. <laughs> 기다려. 그렇지. 치은 레벨에 맞추기 위해서 아래쪽에다 마진을 맞춰요. 그리고 abut에 맞추라 그러면 위에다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그림을 그릴 때도 이게 abutment냐 이게 그냥 치은 레벨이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치은 레벨에 맞춘다 그러면 여기 바깥에 보면 은은하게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살짝 골이 들어가는 데가 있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해서 색칠을 해서 여기서 한 일, 이 밀리미터 띄우셔도 돼요. 처음에 못 맞춰요, 바로. 약간 여유를 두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큰 안에 내부 원에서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바깥으로 외부 원을 그려주시면 돼요. 이거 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러면 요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게 치은 레벨 마진의 시작점인 거예요. 그래서 하면서 뭔가 이쪽에서 걸리거나 눌리는 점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좀 더 삭제를 해주면 되고, 그런데 이게 abutment level이라고 하면 얘를 약간 제껴요. 제끼면 젖히고 딱 보시면 이렇게 눕혀서 보시면 여기 말고 요 안쪽에 보면은 은은하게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색깔이 약간 이렇게, 이렇게 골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지금 거기서도 제가 점 찍으면 보이실 거예요. 화면상에서도 여기 그러니까 은은하게 보여요. 여기도 있다. 저 안에, 저 안에. 그래서 위에서 보면 안쪽에가 아니고 바깥쪽에 있어요, 라인이. 그래서 제가 그걸 그려요. 나중에 이 영상을 한번 보셔도 도움이 되겠죠. 지금 교육 중이라서.
이렇게 안쪽에 은은하게 쏙 들어간 골이 있어요. 그럼 이게 레벨이 완전 달라지죠. 안쪽에 들어가면 abutment level, 위에 들어가면 치은 레벨. 그러니까 우리 원장님 오다가 어떤지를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진짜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 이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죠. 내가 prep을 할 수 없는 이상 치은 레벨에 맞추는 것도 이제 음식물이 덜 끼게 하는 어떤 방법 중에 하나죠. 뭐 어쩌겠어요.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닌데. 그분이 알아서 하시길. 아이, 이 새끼들. 요게 내가 abutment level에 abutment level에 이렇게 맞추고 이걸 다 떠나서 이, 이 치은 상태에 가장 적합한, 적합한 abutment는 뭘까? 기성 abutment도 있어요. 기성 abutment도 적합한 게 있거든요. 그러면 어떤 거냐면 이렇게 치은, 치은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치은이 이렇게 있으면 치은 레벨에 여기 인접치 있고 인접치 있고 치은 레벨이면 <laughs> 여기 이제 abutment가 이런 식으로 지금 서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럼 abutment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가 뭐 만약에 픽스처가 여기 입구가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그러면 치은하고 요 픽스처 사이에 요 높이 있죠. 요걸 우리가 카라라고 부르죠. 카라 이제 목 깃, 그 소매 깃 이런 거 있잖아. 깃인데 여기가 지금 너무 긴 걸 쓰신 거예요. 그럼 여기가 만약에 한 삼 밀리미터 뭐 치은 여기 저기 깃 카라 길이가 한 삼 밀리미터 쓰신 거야. 그러면 윗부분 abutment는 한 뭐 또 삼 밀리미터야. 합쳐서 총 길이 총장 육 밀리미터짜리 쓰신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걸 쓰지 말고 이 사람이 probe를 한번 끼워보고 아, 여기가 한 일 밀리미터나 뭐 이 밀리미터짜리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 그러면 봐서 이 밀리미터라고 칩시다. 그럼 이 밀리미터짜리를 넣었어. 카라 이 밀리미터에 총장은 계속 똑같은 게 필요하니까 그럼 사 밀리미터가 필요한 거죠. 그러면은 이 대 이, 사로 돼 있는 걸 쓰면 되는데 삼, 삼을 써가지고 abutment가 어떻게 됐어요? 드러나 버렸죠. 그러니까 probe를 사용해서 길이를 재서 깊이감을 재서 픽스처까지 딱 높이 깊이감을 재서 치은 레벨을 맞추는 방법도 있어요. 왜냐하면 치은이 되게 울퉁불퉁하면 기성 abutment 써야 돼요. 근데 이 친구는 보면 그냥 노멀해요. 그러면 abutment 잘만 쓰면 요게 이 abutment level이 치은까지 내려갈 수가 있거든. 그럼 훨씬 더 괜찮은 보철물이 나올 텐데, 아니면 아예 보철물 애시당초 치은 레벨을 맞추는 방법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abutment가 내려가서 마진이 형성이 돼주면 더 정확하게 나오잖아요. 참고하시길 바래요. <laughs> 이제 contact margin 우리 선생님이 깎아서 내면 삭제는 안 했고요. 스냅을 레진을 썼는데 잘 맞아요. 이 정도면. 지금 abutment level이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맞거든요. 근데 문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서랍장처럼 너무 이렇게 쑥 들어간 깊은 서랍 같은 느낌을 이렇게 된다고요. 이러면 음식물이 끼우면 절대로 안 빠져요. 그래서 아버지가 아무리 하셔도 안 빠지거든요. 될 수 있으면 이런 케이스는 치은까지 맞춰주면 더 좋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또 원장이 못하니까 내 맘대로 할 수가 없죠. 네.